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팔 절 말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도하면 됩니다.
아멘. 오늘은 기도에 숨겨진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많이 듣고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기도의 비밀이 있습니다. 이 기도의 비밀을 알면 우리는 더 많은 시간을 내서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다음의 성경 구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람들이 싸우고 다투는 까닭은 육신의 정욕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욕심을 부리며 살인하며 시기해도 얻지 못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얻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얻기 위해서는 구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질이 아니고 양이라는 의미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는 만큼 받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왜 많이 기도해야 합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만큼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뀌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으로 충만해져 있을 때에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하기 때문에 형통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생각과 영이 육신의 것으로 가득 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일을 생각하게 되고 실행하게 됩니다. 그러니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성도들이 육신의 죄를 지을 때에 마음에서 죄를 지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찬 사람에게는 그것들의 매력과 유혹이 생각과 마음을 점령해서 그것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를 많이 해서 내 마음과 생각이 성령의 생각으로 충만해져 있으면 육신의 매력과 유혹들이 다 정복됩니다. 그래서 배설물과 같이 진흙과 같이 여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죄 유혹을 이길 수 있게 되고 거룩한 사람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본성은 타락하고 부패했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면 우리는 타락하고 부패한 생각 속에 빠지고 죄를 짓게 됩니다. 죄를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성령의 생각으로 온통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오직 성령이 기뻐하시는 일만 할 수 있게 되고 죄는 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자아의 욕심을 이기려면 많은 시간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 성령의 생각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 됩니다. 어떤 사람은 성욕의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고자가 된다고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금식도 하고 자기를 괴롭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으로는 잠시 잠깐 이길 수 있지만 이내 다시 본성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려면 아예 죄에 대해서 미워지고 죄가 싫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이 거룩하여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생각, 성령으로 충만해지려면 날마다 날마다 많은 시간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스마트폰이 배터리가 다 닳아서 그 배터리를 충전시키기 위해 이제 전기 코드를 꽂아 놓는 것과 같습니다. 충전기를 꽂아 놓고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정해진 시간을 가득 찰 때까지 꼽아 놓아야 그것을 가지고 한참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득 차지도 않고 이제 배터리가 다 충전됐는데 십 분이나 이십 분 잠깐 충전시켰다가 쓰려고 하면 그것이 금방 다 닳아버리고 다시 배터리는 다 소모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기도 시간을 많은 시간을 내도 바쁘지만 많은 시간을 엎드려서 주님과 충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성령을 충전시키는 시간이 기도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시간 기도하면 양이다. 기도는 질이 아니고 양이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만큼 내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 충전지를 연결시켜 놓고 내 영을 성령으로 충전시킬 때에 내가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어떤 경우에 충만해질 때는 삼십 분만 충전시켜도 충만하게 채워집니다. 항상 충만하게 채워 있는 사람에게는 한 삼십 분만 충전시켜도 금방 충전이 되지만 완전히 바닥까지 다 배터리가 소모돼서 처음부터 다시 충전시키려고 하는 사람은 적어도 몇 시간씩 충전을 시켜야 가득 채워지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므로 이런 원리를 알아서 날마다 날마다 그저 가득 채우기 위해서 하루에 한 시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계속 매일매일 기도해서 그때그때 채워지면 우리는 매일매일 성령의 충만한 삶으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같은 세상 것을 따르지 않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이제까지 내 뜻대로 안 되는 일들이 슬슬 풀려져서 형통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기도는 양이요 질이 아니다. 이 말은 기도는 많이 하는 만큼 응답을 많이 받는다는 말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마음과 뜻이 하나님께로 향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니엘이 기도의 뜻을 두고 금식 기도할 때에 이십일 일 만에 응답이 왔습니다. 응답은 기도를 시작할 때 이루어졌지만 응답을 가져오는 기간이 이십일 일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마치 방전된 배터리를 충전시키고 전기 코드에 꽂는 것과 같습니다.
기도의 시간이 많을수록 많이 충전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충만해질 때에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게 되고 행동하게 됩니다. 모든 일이 다 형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되는 일만 하고 기뻐하시는 일만 하고 옳은 일만 하니 다 잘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육신의 생각이 나를 지배하기 때문에 육신의 뜻대로 살아서 결국 안 되는 길, 망하는 길, 실패하는 길로만 가니까 실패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아멘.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팔 절 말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세 번째로 기도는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 놓는 것입니다. 물질 문제, 사람 문제, 걱정, 근심, 시기, 질투, 분노, 원망 모든 것 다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것입니다. 한나가 그랬지요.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말씀을 봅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아멘.
자식을 낳지 못해서 서름을 받던 한나가 주님의 성전에 나아가서 격정적으로 흐느끼며 울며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기도는 이렇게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는 것입니다. 기도의 비밀은 기도는 질이 아니며 양이다라는 말에 있습니다. 내가 응답받는 기도를 하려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 하는데 기도를 많이 하지 않으면 내 육신의 생각으로 기도해서 이루어지지 않게 되나, 내가 성령으로 충만해진 상태에서 기도하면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응답받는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주님의 마음으로 바뀌어지도록, 내 생각이 주님의 생각으로 가득 차도록 많은 시간 주님과 접속해놓고 오랜 시간 기도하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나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내 자아가 다 깨어지고 오직 성령의 생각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되었는데, 자녀는 부모님께 무엇인지 필요한 것을 구하여 얻을 수 있는 기도의 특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간 기도하지 못함으로 응답받지 못하고 축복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주님, 이제 저희들이 더 많은 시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그래서 항상 성령으로 충만해져 성령의 생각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의 생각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 능력받아 귀하게 쓰임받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